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전기차가 좋을까요? 아니면 내연기관차가 좋을까요? 아니면은 하이브리드 차가 좋을까요? 뭐 의견이 분분하시겠죠. 어떤 분은 전기차, 어떤 분은 내연기관, 어떤 분은 하이브리드가 좋다, 뭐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실 텐데요. 저마저도 요즘 전기차로 갈아타볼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뭐 아직은 시기상조인가? 요즘 내연기관차도 고장이 좀 덜 난다고 하는데, 근데 또 전기차는 유지비가 또 저렴하잖아, 뭐 이런 잡생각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잡생각들을 한 방에 날려보내줄 중고차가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필요할 때는 전기차로, 어쩔 때는 내연기관으로, 아니면 그냥 복합적으로다가 하이브리드 차로 쓸 수 있는 야물딱진 중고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세련된 전면부와 단단한 비율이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정교한 그릴 디자인이 고급스러운 첫인상을 만들어주고요. 측면은 매끈한 실루엣과 풍부한 볼륨감으로 에스유브이의 안정감과 우아함을 동시에 보여주는 녀석이죠. 후면부는 수평 테일 램프와 듀얼 머플러 라인으로 균형 잡힌 풍경을 완성했고요. 실내는 고급 가죽 마감과 깔끔한 센터 콘솔이 돋보이는 모습과 함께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ambient light와 편안한 시트 디자인으로 탑승하는 순간부터 프리미엄 감성을 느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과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벤츠의 정통 에스유브이 스타일을 보여주는 차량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가 벤츠 지엘씨 클래스 삼오공 이 포매틱 프리미엄 차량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일반 삼오공 이 모델과는 차원이 다른 옵션을 보여주는 차량인데요. Around view에서부터 시작해서 반자율주행까지 다 들어간 풀옵션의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게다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적용이 돼서 유지비도 싸고 옵션도 좋고 장구장도 덜하니까 일 타 삼 피의 중고차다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여기서 딱 한 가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간단하게 그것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 보면, 도심에서는 조용한 전기주행으로 연료를 아끼고 장거리에서는 엔진이 자연스럽게 개입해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집이나 충전소에서 충전하면 전기 모드만으로도 충분한 일상주행이 가능하며 연비와 정숙성, 친환경성까지 모두 챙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또한 일반 하이브리드 차량처럼도 운행이 가능하기에 엔진 수명도 훨씬 더 늘어나는 효율적인 시스템을 갖고 있는 차량이죠. 또한 완충 시 최대 사십 킬로미터까지 전기 모드로만 운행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출퇴근 거리가 짧거나 아니면 나는 하루에 주행거리가 이십 킬로미터가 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유소 갈 일 없이 기름값 걱정 없이 야물딱지게 사용하실 만한 차량 아니겠습니까? 차량 크기 자체는요, 국산차 투싼 뭐 스포티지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남성분들이 아니고 저희 사모님분이나 뭐 자녀분들 여성분들께서도 사용하시기에 정말로 편안한 녀석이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휠 쪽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은 고스트 크롬 휠의 색상의 휠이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의 품격이 한층 더 올라갈 뿐만 아니라 에스유브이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이렇게 사이드 스텝까지 달려져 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편안함을 추구하면서도 디자인적인 효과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야물딱진 녀석이네요. 후면부 자체도 정말로 단아한 모습을 같이 한번 보고 계십니다. 또한 광택제를 그냥 얼마나 먹어 제껴버렸는지 실기스 하나 안 보일 만큼 아주 깔끔한 모습을 같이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는 녀석인데요. 프리미엄 등급답게 전동 트렁크 개폐가 가능한 녀석입니다. 전동 트렁크 열고 실내 공간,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면 골프백 두 개는 여유롭게 들어갈 만한 녀석이고요. 또 하나의 장점, 이렇게 히든 수납장이 또 따로 마련이 되어져 있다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고가의 상품인 전기 충전기까지 이렇게 따로 보관을 하실 수 있다 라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인 모델이네요. 자, 실내로 넘어와 봤습니다. 일단은 이 벤츠만의 고급스러움을 한 번에 느껴보실 수 있는 아늑한 실내 공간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은은하게 ambient light도 뭐 콘솔 라인과 도어 트림에 나오고 있어서 감성값도 충분히 받아보실 수 있는 녀석입니다. 또한 지금 내연기관으로 돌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진짜 시동이 꺼진 것처럼 조용한 엔진 성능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이 프리미엄 등급의 지엘씨 클래스 어떠한 옵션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씨엠 룸미러와 함께 디스플레이가 나오는 정품 블랙박스와 함께요. 큼직한 인치수의 메인 디스플레이, around view와 후방 감지 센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과 함께 미디어 버튼과 씨디 체인저 확인하실 수가 있네요. 마우스 패드 기능과 디아이에스 jog 셔틀, 각종 주행 모드 선택 버튼 기능 부착되어져 있고요. 이브이 모드도 따로 장착되어져 있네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핸들에는 핸즈프리와 함께 트립 컨트롤러 장착되어져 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과 핸들 열선, 전동 스티어링 휠도 탑재가 되어져 있는 녀석입니다. 일반 삼오공이 모델에는 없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안전에 대한 옵션도 빼먹지 않은 반자율 주행 시스템과 함께 차선 이탈 방지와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장착되어져 있네요. 삼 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있기 때문에 사각지대 보안성까지 좋은 녀석입니다. 대형 에스유브이가 아니지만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 확실하게 잡아보실 만한 차량이고요. 뒷좌석도 삼 단계 열선 시트가 탑재되어 있고 아이에스오픽스 있기 때문에 카시트도 여유롭게 실을 만한 차량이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해본 지엘씨 클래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같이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프리미엄 등급답게 엄청나게 많은 옵션과 함께 정숙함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었던 아주 야물딱진 녀석인데요.
이천십구 년식에 키로수가 정말로 짧습니다. 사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아주 쌩쌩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보증도 가능한 세이프식스에 가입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연락 주셔도 좋으실 만한 녀석입니다. 또한 무사고 누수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조건이죠. 일 인 신조에 아주 관리가 잘 된 녀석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오늘 준비한 차 가격이 삼천이백구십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일 인 신조에 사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프리미엄 등급의 지엘씨 클래스 주인이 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성비 좋고요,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